수수료 무료를 내세운 메리츠증권의 모바일 트레이딩 시스템에서 타인의 거래 내역이 노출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앱 푸시 알림을 통해 복수의 다른 투자자의 주문 체결 정보가 다른 사람에게 전송되는 오류가 발생한 것입니다. 회사는 단순한 오류라고 해명했지만 메리츠증권을 이용한 투자자들은 해킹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도 즉시 사실관계 파악에 나섰습니다. 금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이날 오전 메리츠증권 MTS 앱을 사용하는 일부 고객에게 타인의 미국 주식 체결 내역을 알리는 앱 푸시 알람이 뒤섞여 발송되는 장애가 발생했습니다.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인 블라인드에는 메리츠증권 MTS 앱에서 타인이 거래한 주문 체결 내역이 그대로 노출된 캡처 화면이 공유됐고 같은 현상을 겪은 이용자의 게시글이 퍼지며 불안감이 확산됐습니다. 해당 알림에는 다른 고객의 실명과 체결 종목, 시간, 수량, 매수가 등이 그대로 표시되며 개인정보 유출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일부 이용자는 다른 사람의 장마감 체결 알림이 왜 표시되냐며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프로셰어즈 비트코인 투 엑스, 디렉시온 반도체 쓰리 엑스 레버리지 이티에프 등 고위험 미국 상장지수 펀드 체결 내역이 담기면서 해외 주식 엠티에스의 보안 내부 통제에 대한 중대한 결함을 우려했습니다. 고위험 상품의 실시간 거래 정보까지 노출됐다는 점에서 단순 알림 오류로 보기 어렵다는 반응도 나왔습니다. 메리츠증권은 단순 앱 푸시 오류로 현재는 조치가 완료된 사항이라며 해킹이나 개인정보 유출 등과는 전혀 무관하다고 해명했습니다. 다만 이들 거래 내역은 단순히 오류로 생성된 정보가 아니라 실제 타인의 주문 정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금융감독원은 즉각 메리츠증권을 대상으로 장애 발생 경위 파악에 나섰습니다. 한편 메리츠증권은 지난해부터 엠티에스에서 미국 주식 거래 수수료 무료 정책을 앞세워 공격적 마케팅을 이어왔습니다. 그러나 초저가 수수료 경쟁과 사용자 확대에 치중하는 과정에서 시스템 안정성이 뒷전으로 밀려난 게 아니냐는 비판도 제기됩니다. 지난 이월에는 헤이드마 마리타임 홀딩스와 미고글로벌의 합병 비율을 잘못 산정해 십오만 주 규모의 주문을 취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또 오월에는 약 한 시간 동안 미국 주식 주문이 접수되지 않는 전산장애도 발생한 바 있습니다.